안녕하세요. 하하하 웃으며 꿈 이루는 방송 액트티비 월요일을 책임지고 있는 이사벨에게 물어보살의 이사벨입니다. 오늘은 저번 주에 예고 드린 바와 같이 오토십과 가입 방법에 대해서 안내 드릴까 합니다. 우선 첫 번째 오토십에 대해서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토십은 무엇인가? 오토십은 매월 정해진 날짜에 자동으로 결제돼서 배송되는 시스템입니다. 오 일부터 이십오 일로 되어 있으며 열네 종류로 되어 있습니다. 그럼 오토십을 어떻게 신청해야 될까요? 여기 보시면 오토십 신청서가 있습니다. 여기에 빈 공란 하나도 없이 모두 적어주셔야지 한 번에 신청이 완료됩니다. 오토십 신청은 본인이 하고자 하는 일자에 이틀 전에 신청을 해주셔야지만 자동으로 결제될 수가 있습니다. 스마트 오피스에서 본인이 하실 경우에는 오 일 전까지는 해주셔야지 자동으로 결제가 됩니다. 그럼 이 오토십의 장점은 무엇일까요? 수당을 받기 위해서는 매월 본인 구매가 있어야 되는데 사업하시느라 바쁘시면 놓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본인의 볼륨이 모두 사라지게 되죠. 너무 아깝잖아요. 그런 경우가 없도록 매월 자동으로 결제돼서 배송되는 서비스입니다. 또한 오토십은 카드로만 결제가 가능한데요. 카드 승인 거부가 됐을 시에는 저희가 문자 발송을 해드립니다. 문자를 받고 오 일 안에 본사로 전화 주시면 재결제가 가능하고요. 그 오 일이 지났을 때는 이십오 일까지 상품 구매 계약서로 접수를 해주시면 오토십 구매가 가능합니다. 꼭 놓치지 마시고 오토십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십삼 일까지 오토십 신청을 못할 경우 재구매로 결제를 하셔야 되는데 그러면 백육십 비비로 하셔야 됩니다. 그런 일 없도록 이 점 꼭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토십 당일 신청은 절대 안 됩니다. 꼭 이틀 전에 위에 번호로 서류 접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서류 작성하기가 힘드신 분들은 외부로 하시면 더 간단하고 편하게 오토십 결제가 가능하시겠죠? 다음 두 번째 가입 방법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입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작성하셔서 신청서를 보내주는 방법과 외부로 등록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신규 가입 시 가장 중요한 점이 하나 있습니다. 추천인, 후원인 두 번, 세 번, 다섯 번까지 확인하시고 등록해 주시기 바랍니다. 추천인 또는 후원인이 한 번 등록이 되면 변경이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규 가입할 때는 꼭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상품 구매할 때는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현금, 무통장 입금, 카드 결제.
현금과 무통장 입금은 외부로 등록 후 저희 쪽으로 전화해 주시면 현금 영수증 가능하오니 현금 영수증이 필요하신 분은 꼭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서류 작성하신 분들은 기재를 해주시면 자동으로 발행해 드립니다. 카드로 하실 때는 카드 번호와 유효기간을 꼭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가끔 카드 번호와 유효기간이 틀린데 결제돼서 다른 분의 카드로 결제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고 없도록 꼭 카드와 유효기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카드로 결제 시 승인이 안 났을 경우에는 오 일 안에 저희 쪽으로 전화 주시면 재결제 가능하십니다. 신규 등록 시 매출이 없을 경우에는 꼭 삼 일 안에 상품 구매를 해주셔야지만 신규 가입이 가능하다는 점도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카드 무이자 할부가 궁금하신 분들은 카카오 채널에 들어오시면 매월 일 일 날 저희가 무이자 할부를 공개해 드립니다. 여기에서 하나, 주말이 끼었을 경우는 어떻게 하나요? 이 질문이 가장 많았는데요. 외부로 매출 등록해 주시면 저희가 월요일날 매출 접수 일자로 등록을 해드립니다. 그러니 절대 걱정하지 마시고요. 주말에 매출 많이 넣으셔도 됩니다. 저희 마감은 언제인지 아시죠? 일요일부터 토요일까지이기 때문에 토요일까지 매출을 등록해 주셔야지만 추천수당이 그 다음 주 수요일날 바로 나갈 수 있습니다. 주말에 매출 등록 후 카드 결제가 안 됐을 시에도 월요일날 본사로 전화 주셔서 재결제하시면 주말 매출로 등록 가능하오니 이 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단, 카카오톡으로 서류 접수하신 분들은 월요일 매출로 등록되오니 꼭 기억해 두셨다가 외부로 등록 부탁드립니다. 그래야 추천수당을 빨리 받을 수 있으시겠죠? 오늘은 이 두 가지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혹시 여기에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신 분은 댓글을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그럼 이사벨은 여기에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하십니까. 칭찬수당의 브라이언입니다. 어, 회가 거듭될수록 아주 좋은 말씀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힘이 되고 용기를 내서 제가 더욱더 방송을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역시 한 분의 칭찬받는 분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유혜림 아이비오께서 한 분을 칭찬해 주셨어요. 어, 그분은 먼저 사진으로 만나보셔야죠. 짠! 백현숙 아이비오 되시겠습니다. 우선 어떤 칭찬을 해주셨냐면, 성실함 그 자체이며 자신보다 타인을 위하여 엔젝타의 모든 식구들을 대할 때 변함없이 한결같은 마음으로 행동을 한다. 그리고 언행이 모범적이고 맡은 바를 충실히 하는 책임감 강한 그런 사업자라고 아주 칭찬을 해주셨어요. 사실 저도 이거 읽으면서 어, 백현숙 사장님도 굉장히 엔젝타 사업을 오래 진행하셨거든요.
어, 문득 처음 가입했을 때의 모습과 최근의 모습이 거의 변화가 없다라고 저도 생각이 듭니다. 정말 조용조용히 일 열심히 하시고요. 그리고 정말 타 사업자 전혀 어떤 논란 없이 사건 없이 아주 나이스하고 잘 지내시는 그런 분이십니다. 어, 다이아몬드까지 달성을 하셨어요. 직급도 굉장히 높으시고 인격 또한 높으시고 정말 많은 사업자분들이 이분의 인성을 본받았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앞으로 더더욱 더 정진하셔서 더 높은 직급 달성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중요한 코너죠. 선물을 드려야죠. 자, 제가 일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이 안에 굉장히 고가의 선물들이 있습니다. 근데 계속 목쿠션만 나와가지고 제가 조금 부담스럽긴 한데 오늘은 특히 잘 골라가지고 제가 좋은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뭘까요? 원형 손거울 되겠습니다. 원형 손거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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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지금 뒤에 그림 보이시죠? 어, 제가 보기에는 어, 오리 같습니다. 오리. 그리고 여기 프랑스어 Bonjour 맞나요? 아, 네. 어, 제가 어, 영어에 이어서 프랑스어까지. 자, 손거울. 어, 핸드백 속에 쏙 들어가고 아주 네, 괜찮은 거울 되겠습니다. 자, 요걸 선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건배를 제가 하는 코너를 하나 만들었죠. 제가 전주에 칭찬처럼이라는 술을 소개해드렸고요. 그리고 그 뒤이어서 이제 골드처럼, 블루처럼, 로얄처럼 술이 나왔습니다. 사실 그 방송 나오고 전 세계적으로 유수의 주류회사들이 연락이 왔어요. 제휴를 맺자. 스코틀랜드에서 만드는 스카치 위스키 제조하는 스카치 테이프라는 회사가 또 연락이 와서 제조를 또 제휴하자고 했고, 그리고 사케 만드는 회사 삼케에서도 또 연락이 왔었어요. 그러나 어, 저희는 한국에서 사업을 하기 때문에 한국 주류회사인 진격이라는 회사랑 제휴를 맺었습니다. 진로랑 착각하시면 안 되고 진격입니다. 진격. 진격에서 쌀통에, 쌀통에 어, 십이 년 동안, 여기 보시는지 모르겠어요. 십이 년 동안 예, 숙성시킨 골드처럼, 어, 아래에 곧 블루처럼이란 예, 말이 보이실 거예요. 그리고 음, 요거 블루처럼은 십팔 년 동안 쌀통에서 예, 숙성된 그런 술입니다. 예, 곧 로얄처럼 돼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 이 로얄처럼이라는 술은 자그마치 쌀통에 삼십 년 이상 숙성된 그런 술입니다.
언제나 유지하며 살 거야. 이렇게 써있죠. 자, 그리고 제가 전주에 그 오토스에 대해서도 분명히 설명드렸죠. 오토스. 자, 오늘은 우리 그 칭찬받으신 분이 다이아몬드 직급이시기 때문에 오늘은 제가 블루처럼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블루처럼. 어, 왜 두 번째 알엑스피를 준비 안 했냐면 어떤 분이 손가락으로 찍어 먹으니까 거지 같다 그래가지고 제가 그거는 뺐습니다. 뺐고요. 자, 우리 톡 클래스에서 블루처럼은 격을 좀 높여줘야 되기 때문에 제가, 자, 많은 분들이 또 오해하실까봐 보는 앞에서 따겠습니다. 이거 혼자 따르면 앞에 있는 사람이 삼 년 동안 뭐가 없다 그랬는데, 먹는 방법은 어, 전주에 설명드렸듯이 예, 시그니처 라이트 블렌드를 일 대 일로 섞은 그런 안주입니다. 자, 여기 이렇게 발라서 먼저 안주를 음미해야 됩니다. 아주 향기로운 커피향이 입안에서 맴돌고 있습니다. 자, 우리 칭찬받은 백현숙 아이비오를 위해서 빼끼일라! 빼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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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끼일라! 제가 이렇게 술 먹다 보면 구독과 좋아요를 안 누른 아이비오를 하나씩 하나씩 체크해 들어갑니다. 긴장하시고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엔잭타 리빌트의 김대리입니다. 오늘은 조금 무거운 소재로 이야기를 시작할까 합니다. 최근 국제보건기구인 더블유에이치오에서 이번 코로나십구 사태를 팬데믹으로 선언했습니다. 팬데믹이란 감염병의 최고 등급인 육 단계에 해당하는 선언인데요. 인류 역사상 팬데믹에 속한 질병은 십사 세기 유럽 전역을 공포에 몰아넣었던 흑사병 등이 있습니다. 이렇게 무겁게 얘기할 건 아니었는데. 오늘 말씀드릴 첫 번째, 코로나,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건 무엇일까요? 코로나십구로 인해 우리 일상의 많은 부분들이 바뀌고 있습니다. 경제와 유통이 힘들어지고 있고 해마다 바이러스의 창궐 주기는 점점 짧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문제는 이런 일들이 인간의 무절제함, 탐욕, 그리고 생태계 파괴로 일어난 참사라는 점인데요. 이러한 코로나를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하는데요. 연구진들은 코로나의 잠복 주기가 약 이 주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이 이 주 동안 모든 사람들이 모든 것을 내려놓고 집 밖으로 나오지 않고 확진자들만 격리하여 집중 치료한다면 코로나는 끝날 것이라고 말합니다. 모든 일을 멈춘다면 경제가 멈추고 나라가 멈추고 나아가 세계가 멈출 거라는 두려움이 앞섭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어려운 일이겠죠. 이렇게 우리는 스스로를 돌아보기 위해 잠시 쉬는 것도 필요합니다. 하지만 때로는 멈추는 게 더 어려울 때도 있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러스 파이브. 여러분들께 최고의 힐링과 휴식을 선물해드립니다. 부산 힐튼 호텔에서 진행이 되고 요트, 최고급 마사지, 애프터눈 티까지 여러분들이 상상하시는 그 이상의 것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러스 파이브를 한 번 더 강조하는 이유는 여러분들의 열화와 같은 성원에 힘입어 러스가 한 달 더 연장하기로 했기 때문인데요. 이번 팔월 한 달간 플래티늄 이상의 직급을 달성하신 아이비오 분들을 대상으로 러스 파이브에 참가할 기회가 주어집니다. 한 번쯤 우리의 삶을 돌아보고 재건, 즉 life rebuild 하기 위해 힘을 비축하는 시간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 두 번째 주제는 네트워크 사업의 미래입니다. 코로나십구 사태는 사 차 산업혁명의 기술 발전의 촉매제가 되었다는 분석도 있습니다. 누구도 네트워크 사업의 언택트화를 예상하는 사람은 없었죠. 하지만 지금은 빠르게 자리를 잡아가고 있습니다. 오히려 상상치 못한 기회가 되었는지도 모릅니다. 로버트 기요사키는 본인의 저서이자 세계적 베스트셀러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에서 네트워크 마케터를 현금 흐름 사분면의 사업으로 분류했습니다. 현금 흐름 사분면입니다. 보시면 사업자의 네트워크 마케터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로버트 기요사키는 부자는 B와 I, 즉 사업자와 투자자 사이에서 나온다고 말했습니다. 직장인과 자영업자들은 노동력과 시간의 한계로 소득의 한계가 분명한 반면 사업자와 투자자는 돈을 버는 구조, 즉 시스템을 통해 무한 소득이 가능하다고 말했습니다. 저는 여기입니다. 일반 직장인이고요. 이렇게 급변하는 세상에서 재미있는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리고 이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온라인 강의에서 어떤 선생님들은 과제만 내주고 내일 내세요 하고 수업을 마쳤다고 합니다. 도대체 수업을 제대로 하지 않고 왜 과제만 내주고 끝내냐라고 물었더니 온라인으로 강의하는 것을 학부모들이 본다면 창피하고 부담이 되어 녹화를 제대로 못할 것 같다라고 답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면 오히려 학생들이 먼저 공교육이 왜 필요한가에 대한 본질적인 의문이 들 것입니다. 모든 일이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네트워크가 왜 필요한지에 대한 답을 들려드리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할 것이며 더욱더 명쾌한 해답을 여러분들께 전해드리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이상 김대리의 리빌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어, 지방금지 명령에 온화하고 자상하게 명령하는 사람 마크입니다. 하루가 멀다 하고 장맛비가 매일같이 퍼붓는 요즘입니다. 사장님들 비핑계로 어, 체중 감량에 소홀하고 계신 건 아니시죠? 장마도 곧 끝나고 어, 다음 주부터는 무더위가 찾아온다고 합니다. 지난주 말씀드렸던 충분한 수분 섭취가 체중 감량은 물론 어, 무더위를 이기는데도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언제나 건강이 우선인 건 아시죠? 아시죠? 설마 갔나? 어느덧 굿바디 컨테스트도 막바지에 접어들고 있습니다. 이번 주부터 사장님들의 어, 지금까지의 결과물을 확인해보는 한 주가 되실 거예요. 개인적으로 참석하신 모든 분들이 엔젝타에서 준비한 선물을 어, 모두 받아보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지난주 사장님들의 현재 감량 상황과 감량 방법에 대해서 짧은 영상으로 보내달라고 말씀드렸었는데요. 이번 주도 많은 분들의 참여로 어, 소개해드릴 분을 선택하는데 많은 시간과 노력을 들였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분은 이분입니다. 영상 같이 보시죠.
현재 바디굿 컨테스트에 참여를 하고 있고요. 지금까지 감량한 몸무게는요, 이 점 이 킬로그램 감량을 했습니다. 어, 이 점 이 킬로그램 감량을 했으니까 삼 킬로그램, 삼 킬로그램 정도만 감량을 하면, 어, 굿바디 컨테스트에서 제공하는, 어, 선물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엔젝타에서 나오는 신제품을 가장 먼저 빠르게, 어, 사용해 보고 싶은 일 인입니다.
진짜 열심히 해야 되겠는데. 운동 정말로 열심히 해서 이 오 킬로그램 어, 빼고 말겠다. 어? 내가 족저 근막염도 나서고 어? 무릎도 다 나았는데 이까지 오 킬로그램를 못 빼갖고 내가 되겠습니까?
영상 참여를 해주신 모든 사장님들께 감사드립니다. 어, 소개되신 분들께는 저희가 시그니처 블렌드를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번 주 주제를 말씀드릴게요. 이번 주는 컨테스트 기간 동안 사장님이 어떤 식단으로 체중 감량을 하고 계신지 삼십 초가량의 짧은 영상으로 보내주시면 저희가 또 멋지게 편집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 선물은 비트웰브로 보내드릴 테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아시죠? 보내시는 주소는 아래 카카오톡 아이디입니다. 목표 체중에 거의 다 도달하신 분들, 어, 이미 오 킬로그램 이상을 감량하신 분들, 그리고 생각보다 감량이 잘 안 돼서 힘들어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오 킬로그램를 감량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본인의 건강에 무리 없이 조금씩이라도 감량해 나가는 게 중요합니다. 단순히 남은 일주일 동안 오 킬로그램를 감량해서 건강을 해치는 일은 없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굿바디 컨테스트를 진행한 목적은 어, 사장님들의 보다 나은 삶을 위한 건강한 다이어트지 몸에 무리를 주는 급격한 체중 감량이 목표가 아니란 건 아시죠? 체중 감량은 일상생활에 몇 가지만 신경 쓰신다면 꾸준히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어, 일상생활에서 체중 감량을 할 수 있는 몇 가지 팁을 준비해 봤습니다. 첫 번째, 계단을 오르세요. 십오 분 정도 계단을 오르면 백오십 칼로리의 열량을 소비합니다. 두 번째, 어, 대중교통 이용 시 한 두 정거장 전에 내려서 걸어가기입니다. 따로 운동을 할 시간을 내기 힘든 현대인들에게 이보다 더 좋은 운동은 없습니다. 세 번째, 어, 스트레칭을 자주 하세요. 스트레칭은 언제 어디서나 자유롭게 할 수 있고 몸의 혈류를 잘 돌게 하여 기초 대사 효율을 높여줍니다. 지금까지 가장 기본적인 일상생활 속 체중 감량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었는데요. 이번 굿바디 컨테스트가 사장님들의 생활 습관을 건강한 방향으로 어, 바뀌는 계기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한 주 동안 건강한 다이어트 하시고요. 결과지 제출일 깜빡하지 마시고 제출기한 맞춰서 꼭 보내주세요. 그럼 다음 주에 뵐게요. 지금까지 지방금지 명령의 마크였습니다.